2025년 10월 30일 한국과 미국은 핵 잠수함 건조라는 중요한 군사적, 외교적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가 승인되면서 한미동맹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핵 잠수함 기술을 극비로 다뤄왔고 영국과 호주와도 기술 이전을 하지 않았었는데요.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한국에게 그 기술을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동북아시아의 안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며 한국의 군사적 자주권을 한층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핵잠수함은 단순한 군사 자산을 넘어 국가의 안보 전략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소입니다. 이번 스크립트에서는 핵잠수함 기술 이전의 의미와 그 중요성, 그리고 관련된 여러 국제적인 맥락을 자세히 분석해볼까요? 2. 핵잠수함 기술의 의미. 핵잠수함은 그 자체로 고도의 군사적 기술을 요구하는 시스템입니다. 핵잠수함은 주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핵추진입니다. 핵잠수함은 핵 반응로를 사용하여 자체적인 전력을 생산하며 이를 통해 무제한의 항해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잠수 능력입니다. 핵잠수함은 깊은 바다에 잠수할 수 있으며 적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장시간 잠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핵잠수함은 핵무기 탑재 여부와 관계없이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핵잠수함의 주요 역할은 적의 공격을 미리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며 이는 국가의 전방위적 안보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 핵잠수함은 또한 방어적 측면에서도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잠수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어 적의 미사일 공격이나 항공 공격에 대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동북아시아와 같은 군사적으로 긴장된 지역에서 큰 장점이 됩니다. 핵잠수함 기술은 미국의 군사적 기밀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 이 기술은 그동안 철저히 보호되어 왔으며 동맹국에게도 대부분 공유되지 않았습니다. 영국, 호주 등 가까운 동맹국들과의 협정에서도 미국의 핵잠수함 기술은 직접적으로 이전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한국에 대한 기술 이전은 그 자체로 대단한 의미를 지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025년 10월 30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을 통해 한국이 현재 보유한 구식이고 기동성이 떨어지는 디젤 잠수함 대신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한국에게 전략적, 군사적으로 중요한 자산을 부여하는 결정이었습니다. 핵잠수함 기술의 공유는 한국의 해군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며 이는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3. 한미 원자력 협정과 관련 절차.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한국은 핵 잠수함 건조를 위해 한미 원자력 협정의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미 원자력 협정에는 군사적 활용이 불가능하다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핵잠수함에 필요한 연료를 미국의 승인을 받지 않고 생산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 핵잠수함 기술 이전을 위해서는 이 조항을 개정하거나 예외를 두는 추가 협정을 체결하는 방식으로 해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협정 개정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한국이 자국의 핵잠수함을 독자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 되면 이는 한국의 군사적 자주성을 크게 강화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동안 미국의 승인 없이 핵연료를 생산하는 데 제한이 있었지만 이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건은 미국 내부 승인 절차. 핵잠수함 건조와 관련된 기술 이전이 이루어졌지만 미국 내부에서도 일부 절차가 필요합니다. 미국은 해당 기술을 제공하기 전에 핵잠수함 연료에 대한 승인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또한 한국이 핵잠수함을 건조하고 이를 자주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미국 내부의 여러 실무적인 논의가 진행될 것입니다. 이 과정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그동안 한국과 미국은 실무적 협의를 통해 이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한미 양국 간의 협력 속도는 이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4. 동북아시아 안보 환경과 핵잠수함의 역할은 북한과 중국의 반응. 핵잠수함 기술 이전의 의미는 한국의 군사적 자주권을 강화하는 것 외에도 북한과 중국에 대한 중요한 대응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북한은 이미 핵잠수함 건조에 돌입한 상태이며 중국 역시 핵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의 핵잠수함 도입은 군사적 균형을 맞추기 위한 중요한 대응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한은 핵무기 개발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한국과의 군사적 긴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이 핵잠수함을 도입하게 되면 북한의 잠수함을 추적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강화되며 이는 전반적인 안보 환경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적 부담 경감. 미국은 동북아시아에서의 군사적 부담을 줄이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의 군사적 역량을 강화하는 것은 이러한 부담을 경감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한국이 핵 잠수함을 자주적으로 건조하고 운용할 수 있게 되면 이는 미국의 군사적 역할을 덜어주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이 한국과의 군사동맹을 더욱 강화하는 한편 군사적 자원을 다른 지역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5조 한미 정상회담과 그 외교적 의미. 첫째, 한미동맹의 강화. 이번 핵잠수함 건조 승인 결정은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한국은 그동안 미국과 긴밀히 협력하여 군사적 문제를 해결해왔으며 이번 핵잠수함 기술 이전은 그 협력 관계를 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핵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승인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이는 한국과의 협력에 대한 미국의 확고한 의지를 나타내는 발언이었습니다. 이러한 협력 관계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한국의 자주적 군사력 증대. 한국은 이번 핵잠수함 도입을 통해 자국의 군사력을 크게 증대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핵잠수함은 단순한 군사적 자산을 넘어 국가의 자주적 안보 전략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국은 핵잠수함을 통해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군사적 자주권을 확립할 수 있으며 이는 앞으로의 국제적 군사 역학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 승인은 단순한 군사적 결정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의 군사적 자주성을 강화하고 동북아시아 지역에서의 안보 환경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핵잠수함 기술을 공유받은 첫 번째 사례로서 한국과 미국 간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한국은 핵잠수함 건조를 통해 자국의 군사적 독립성을 확립하고 북한과 중국에 대한 대응력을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를 위해 한미 양국은 실무적인 협의를 계속 진행하며 핵잠수함 건조와 연료 공급을 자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